네, 십삼 번 풀겠습니다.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x가 존재하지 않도록 하는 a 값에 대해서 푸는 문제죠. 일 점 칠에 이 엑스 마이너스 a 사 점 삼 엑스 더하기 일 점 팔입니다. 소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양변에 똑같은 십을 곱하겠습니다. 여기 곱하고요, 여기 곱하고요, 여기 세 군데 곱하면 됩니다. 여기다 십을 한 번만 곱하면 십칠 되는 거죠. 여기는 곱할 필요 없습니다. 이제 간혹 어떤 분들은 여기다 곱하고 여기다 또 십을 두 번 곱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지금 이 곱하면 이, 삼은 육 끝이죠. 한 번 곱하면 끝입니다. 여기서 곱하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엑스 마이너스 에이고요. 여기 사십삼 엑스 더하기 십팔입니다. 그러면은 전개하면 삼십사 엑스 마이너스 십칠 에이고요. 사십삼 엑스 더하기 십팔이고요. 넘기면 삼십사 엑스 마이너스 사십삼 엑스고요. 십칠 에이 더하기 십팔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구 엑스 십칠 에이 더하기 십팔이고, 요게 만약에 마이너스가 헷갈리시는 분들은 마이너스 양쪽에 붙여주시고요. 이렇게 부등방향 바뀌죠. 그 다음에 x로 이렇게 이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로, x가 아니고 구로 이항해 주시면 되고, 어, 익숙하신 분들은 바로 가셔도 괜찮죠. 어쨌든 x가 나왔습니다. 자, 이 범위 안에 자연수 x가 없어야 됩니다. 자연수가 존재하지 않아야 되는 거죠. 자, 보면 요, 요 친구를 일단 구분의 마이너스 십칠 에이 마이너스 십팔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부등식 그릴 때 요 동그라미 그리죠. 이렇게 됩니다. 이 범위 안에 일이 있으면 안 되는 거죠. 그럼 일이 여기 있으면 안 되니까 일은 무조건 여기 있어야 되겠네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일을 여기다가 해놓고 요, 요, 요 동그라미, 빈 동그라미가 요 값인데요. 그 값이 일보다는 작아야 되죠. 그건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조심하실 게 요 동그라미가 여기 요쯤 와도 괜찮죠? 자연수 없습니다. 어, 일까지 와도 괜찮을까? 궁금한 거예요. 물론 일보다 크면 안 되죠. 요 동그라미 요게 지금 요게 일을 넘어서면은 일이 포함되니까 이건 안 되는데요. 일까지 와도 될, 되지 않을까 고민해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일이면 어떻게 될까 고민해 보시는 거죠. 자, 궁금하면 직접 넣어보시면 됩니다. 요 숫자가 구분의 마이너스 십칠 에이 마이너스 십팔이 만약에 일이었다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렇게 된다면 일보다 작은데 어, 이걸 만족한 자연수는 없는 거죠. 아, 그러면 이 숫자가 일까지 와도 일보다 작아도 되지만 일까지 와도 괜찮겠다. 이렇게 등호 넣어주시는 거죠. 그럼 요걸 푸는 겁니다. 양변에 구 곱하면 구보다 작거나 같다 나오고요. 만약 십칠 에이가 이십칠보다 작거나 같다. 에이가 부등방향 바뀌죠. 만약 십칠분의 이십칠이네요. 그러면 만약 십칠분의 이십칠은 음, 요거 이렇게 풀면 에이가 요거 일과 십칠의 십이죠. 즉 여기 마이너스 일 있고 마이너스 이 있습니다. 마이너스 일과 십칠분의 십은 여기쯤 있는 숫자잖아요. 이것보다 크거나 같은 숫자 중에서 가장 작은 정수는 네, 마이너스 일 보이시죠? 그 답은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